방송국에서 다시 만난 그녀. 오늘 이곳에는 무슨 일로 온 걸까요?
아, 네. 아직 아무도 안 계시네. 아, 그러시구나. 네네. 아, 저기 녹음이 있어가지고요. 출발 멋진 인생 이지연입니다. 그 프로그램에 지금 녹음하러 왔어요.
여기 복길이 엄마가 와 계시다는데. 여기. 아이고, 안녕하세요.
네.
그런데 이때 스튜디오에 등장한 낯선 어머님들.
그래요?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네네.
방송국을 방문한 어머님 출연자들이 김혜정 씨를 만나러 잠시 들렀다는데요.
오늘 복길이 엄마가 오신대. 그래서 아니 그럼 복길이 엄마 보고 가자. 그랬지. <laughs> 응.
<laughs> 아, 네, 잘하셨어요.
이렇게 뵈니까 난 아주 너무 젊으시네.
아니에요.
아이고, 우리는 이제 코태골 갈 사람 나이야.
무슨 나이가 중요해. 건강만 하면 돼요. 건강만 하면 아까 거.
방송국에 오니까는 좋네요. 네? 아니.
팬들을 향한 진심 어린 말과 행동, 이것이 김혜정 씨의 인기 비결이 아닐까요?
살짝 더 웃으시고 하나, 둘, 셋.
들어갑니다.
1980년 10월부터 2002년 12월까지 무려 1088편을 방송한 국민 드라마 전원일기. 최불암, 김혜자, 김수미, 유인촌, 고두심 등 기라성 같은 연기자들이 총출동을 했습니다. 1회 대본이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을 정도로 방송되는 동안 숱한 화제를 낳았었죠.
오늘 초대석의 주인공도 드라마 전원일기에서 맡았던 복길 엄마로 여전히 더 많이 불리는 분이세요. 자, 복길 엄마 김혜정 씨.
네.
<laughs> 그때가 몇 살이었어요?
<laughs>
한참 한 20년 하셨죠?
24살에 일용이 철후 시집을 갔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한 1년 반 지나서 복길이를 낳아서 복길이 엄마라는 타이틀이 되면서 20년을 전원일기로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강산이 두 번 바뀔 동안이나 방송됐던 진기록. 그녀 역시 그 자리에 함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연기자 중에서 내노라 하는 선생님들, 선배님들이 다 거기 전원일기에 모여 계셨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캐스팅됐을 때는 아주 가슴이 벅찼죠.
네, 네.
아, 나한테 이런 행운이 좋은 기회가 왔구나.
네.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김혜정의 배우 인생에서는 아주 중요한 어떤 한 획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네, 네.
같은 배추고 같은 무인데 이렇게 맛이 없을까? 응?
왜 그러세요, 어머니? 이리 주시면 얼른 닦아드릴게요.
당최 입고 낄 것이 없어. 에이. 시비 그리고 저놈은.
진짜 한때 굉장히 인기가 있었고 또 복길 엄마에 대한 향수가 많잖아요. 근데 저는 제가 복길 엄마 역할을 잘해서 인기가 있었다고 생각은 안 하고요. 이제 되짚어 보니까 베이비 부머 세대에 태어난 사람들이 엄마가 끝도 없는 희생을 했잖아요. 자식을 위해서. 안 먹고 안 입고 자식을 위해서 희생하고 시부모 공경하고 남편한테 순응하고 그 세월을 엄마들이 그렇게 살았단 말이에요. 근데 전원일기를 보면 복길이 엄마가 자기 엄마같이 그런 세월을 살고 있는 거야. 그래서 그 복길이 엄마에 대한 막연한 엄마에 대한 그리움처럼 그 복길이 엄마에 대한 향수가 있었지 않을까. 그래서 복길이 엄마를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지 않았나.
한창 예쁠 때인 20대 초반에 맡게 된 시골 어머니 배역. 혹시 속상하진 않았을까요?
철없을 때는 이제 그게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싫었거든요. 근데 30대 거의 중반을 넘어서고 후반이 되면서 아, 아니다. 내가 전원일기의 복길 엄마 역할만 한다고 그래서 내가 배우가 아닌 것도 아니고 내가 가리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자. 사실 전원일기를 했지만 여타 많은 작품에 간간히 다 출연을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원일기가 롱런을 했기 때문에 사람들 머릿속에는 복길 엄마로 각인이 돼 있는 거죠.
복길 아파요. 이제 장난이라도 다시는 그런 짓 말아요.
대가 센 <laughs> 할머니와 어머니와 굉장히 무뚝뚝한 남편과 다 옛날엔 다 그랬잖아요. 예. 막 너무 재밌을 것 같지만 그 안에서 그렇게 무던히 견뎌내고 참아내고 인내하는 그런 역할을 그때 당시에 김혜정 선배님이 정말 잘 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어릴 때가 제가 느꼈던 김혜정 선배는 굉장히 섬세하고 여린 것 같지만 또 불의를 보면 못 참는 <laughs> 성격이시라 정확한 거, 뭔가 바른 것에 대한 어떤 당신만의 그 잣대가 있으셔서 배우란 또 여자로서 인간으로서 이렇게 좀 성장해야겠구나를 옆에서 굉장히 많이 보고 배운 그런 선배님이에요.
전원일기의 마지막 촬영지 양수리. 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데요.
처음에 못 알아봤잖아.
그래서?
저쪽에 나 소 키우던 데도 저쪽이다.
정말이야?
<laughs>
<laughs>
그리고 마을 입구를 지키던 나무와 평상.
바로 전원일기에 나온 감초 3인방 어르신들이 항상 앉아 있었던 장소입니다.
우리는 출연 빠져도 얘는 안 빠지고 나왔죠. <laughs>
그러니까.
비록 시간은 지나 풍경은 조금 달라졌지만 그래도 기억을 떠올리기엔 충분합니다.
상미야, 기억 안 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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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쌍봉 가게, 쌍봉 가게.
맞아, 맞아.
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
어머.
그리고 우리 막 촬영기를 막 겨울에 오돌오돌 춥고 추우면 저기 하면 우리 조금만 들어가서 있을게요. 그래가지고 막 라면 끓여 먹고 계란 넣어가지고.
전원일기 가족 선배님들 다 안녕하시죠? 건강히 잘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옛날 추억 더듬어서 여기 쌍봉댁 가게 와봤던 옛날 생각 너무 많이 나고 선배님들 너무 보고 싶습니다. <laughs>
<laughs> 아, 그러게요. 이렇게 쌍봉 가게 앞에 와보니까 상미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냥 가슴이 갑자기 울컥해지면서 여기 목줄기에 뜨거운 게 그냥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2002년도에 우리가 종영을 했으니까 벌써 한 16년 됐나 봐요. 아, 엄청난 세월이 지나갔는데 추억은 영원한 것 같아요. 선배님들 보고 싶습니다. <laughs> 새록새록 다 새록새록.
이 마을? 나는 이쪽이 아니고.